이 정도면.
쟤 나왔다. 기리보이 나옵니다. 누가 쏴준다. 기절해라.
오, 소리 좋다.
기절.
나이스. 저 자기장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얘만 따고 갈게요. 갑니다. 저도.
나이스, 나이스.
고춧가루. 하, 쟤네 망했죠?
브라보 가시죠. 브라보.
오케이. 캠프 브라보 화이팅. 확인.
네, 일 번, 일 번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거 어디로 가시죠?
저 개피. 안녕하세요. 나무 뒤. 살리고 있을 거예요 지금.
네.
개피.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나이스.
이거 필요한 거 있으시면 가져가세요.
네. 아, 에스알 소음기. 아, 감사합니다. 앞뒤에 지금 스나 난리 났습니다 지금. 스나 바로 앞인데?
네.
아, 저기, 저기 있다. 보급, 보급 앞에. 아, 까비.
와우. 구십오. 구십오, 구십오. 일 번. 방 들어왔어요.
일 번. 오케이. 나왔습니다. 기리보이에요. 일로 와라. 스타그램님, 규햄 방송 중인 거는 어떻게 알고 이렇게 찾아와 주신 거예요? 아, 배그 스트리밍 치니까 라이브 하는 사람이 딱 뜨는구나. 아, 그런 방법이. 아이, 감사합니다.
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영, 아이, 아이씨.
아, 일 분.
쌉고통.
이 정도면.
쟤 나왔다. 기리보이 나옵니다. 누가 쏴준다. 기절해라.
오, 소리 좋다.
기절.
나이스. 저 자기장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얘만 따고 갈게요. 갑니다, 저도.
나이스, 나이스.
고춧가루. 하, 쟤네 망했죠? 좌트망. 아, 맞습니다. 좌트망. 조졌고요.
앞에 사람, 사람 본 것 같은데?
오케이. <laughs> 기리보이 별거 없구만. 저 사일영.
이, 삼, 삼.
오케이.
그냥 에너지 드링크 두 개 가자.
어, 감사합니다.
앞에 사람 본 것 같거든요?
네, 조심.
조심하세요.
루피로님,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앞에 있네.
가깝다. 저기 있다. 자기장 또 고통이죠? 저기, 저기, 저기 있다. 여기 있어요. 일 평집 이 번 자리에.
네, 나, 나, 지금 나왔어요.
오케이. 불도핑 하시고. <clears throat> 아, 감사합니다. 오늘 목감기가 걸려가지고 지금 좀 많이 가라앉았어요. 어, 확인 나왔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여기 한 명이 일로 올라올 텐데 경박사가 안 뜬 걸로 봐서. 왔다, 왔다.
뒤에 발소리.
두 명 와요. 하나 기절.
Nice, nice, nice. 지금 왼쪽 돌. 아, 안 돼. 양각인데, 지금.
왼, 왼쪽에 어떻게 됐죠? 아, 오른쪽에? 아, 있다.
아까 걔였죠. 그.
네. 그 돌, 그 돌, 예. 보셨죠? 지금 쏴요? 어, 나이스. 오케이, 어, 아, 술탄이면 끝날 것 같은데?
아, 큰일 났다.
친구도 머리 많이 깨져가지고.
지금 내가 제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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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가 안 좋아.
아, 나이스. 어, 맞추기 안 텐데. 안 죽냐?
안 돼!
아, 왜 쏴?
아! 으, 씨.
까비.
아, 아깝습니다.
좀 이따 뵙지요.
네. 아, 루피롬님 감사합니다.
네.
아, 아깝네요. 씨.